현재 전주시에 소재한 대학은 전북대와 전주대, 비전대 등 세 곳. 입국 예정인 중국 유학생은 팔백팔십구 명입니다. 시는 대학 측과 협의해 기숙사 전원 격리 방침을 세웠습니다.
전북대도 엊그제 칠십 명한테 전화를 했는데
여기에 자체 시설을 통한 격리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지금 집단으로 거주할 수 있는 시설이 이 주 동안 있는 시설이 우리한테 지금 절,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근데 지금 전라북도나 이런 데서 지금 그걸 확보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전주시 스스로 저희가 확보를 해야 될 상황에 와 있어요.
자체 격리 시설은 기존 시설에 대한 임차를 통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대상은 원룸이나 여관, 모텔 등으로 김승수 시장은 십구 일 각 동의 가능 시설에 대한 현황 파악을 지시했습니다.
시장님께서 방금 말씀하신 빈 점포는 지금 나가서 한번 빈 원룸 지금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하지만 쉽지만은 않을 전망입니다. 건물주가 임차에 동의했다 하더라도 도심에 위치한 시설이 대부분이라 인근 주민들의 반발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거기를 중국인 유학생들을 그 유치를 하려고 이렇게 뭐 했었는데 지금 현재 거주하고 있는 만약에 중국인들이 들어오면 우리가 나가겠다 이런 반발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때문에 시는 도심과 떨어져 있는 요양시설을 활용하는 방안도 고려하기로 했습니다.
입국한 사람들이 있는데 출국했다가 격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백오십칠 명.
한편 중국 영사관이 오는 이십사 일부터 본격적인 비자 발급 업무를 시작하는 가운데 유학생들은 빠르면 다음 달 구 일부터 입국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엄상현입니다.